안녕하세요. 부동산 지식을 읽어주는 남자 고릴라입니다. 자, 오늘은 뭘 볼까요? 오늘은 건축물의 내진 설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깊이 알 수도 없고 깊이 알 필요도 없지만은, 아, 이런 게 있다, 이런 것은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건축물의 내진 설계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진 설계의 의무 적용 대상 건축물은 이천십오 년 구월 이후에 인허가 신청된 건축물의 경우는 삼 층 이상, 이천십칠 년 이월 이후에 인허가 신청된 건축물은 이 층 이상이 어, 의무 적용 대상입니다. 제가 요 갈로 해놓고 목구조는 삼 층 이상이라고 되어 있죠. 목구조 같은 경우는 일 층, 이 층은 어, 내진설계 의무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자, 법령이 사실, 사실은 많이 개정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해가지고 어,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구절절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팔십팔 년도의 기준을 보면 이쪽이 층입니다. 층수고 이게 연면적이고 높이인데, 어, 예전에는 육 층 이상, 어, 십만 제곱미터 이상의 공동, 십만 제곱미터 이상만 적용을 했, 했다가 차츰차츰 이제 강화가 되죠. 강화가 돼가면서, 어, 이천십오 년도에 보면은 삼 층 이상, 오백 제곱미터 이상으로 굉장히 강화가 됩니다. 강화가 되고, 특히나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는 이 층 이상으로 강화가 됩니다. 강화되면서 연면적은 그대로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었는데, 하이라이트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에 층수는 이 층 이상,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목구조 건축물의 경우에는 어, 삼 층 이상이 대상이고, 그 다음에 연면적도, 어, 앞에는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었는데 이백 제곱미터 이상으로 급격하게 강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목구조 건축물의 경우는 오백 제곱미터 이상이 일단, 어, 내진설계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상은 여기에 있는 내용이 지금 현재 대상입니다. 건축물의 사실은 그 내진 기준은 잘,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또 요 정도 있다는 거는 좀 상식으로 알고 계시고, 자, 다음은, 음, 내진설계 확인 방법입니다. 내진설계 확인 방법을 확인하기 위해서 고릴라가 살고 있는 집, 어, 동물은 아닙니다. 동물은 아니고 고릴라가 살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진설계 확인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아우름의 우리 집 내진설계 간편조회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우름에 들어가면은 우리 집 내진설계 간편조회 서비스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 저, 그, 그 뭡니까, 어, 주소 같은 걸 넣으면은 이렇게 확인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진설, 저희 제가 살고 있는, 고릴라가 살고 있는 집은, 아파트는 내진설계 의무 적용 대상 건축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왔고, 그 세부 내용에 대한 대장 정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민원 이십사의 건축물 대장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건축물 대장은 어, 건축물 대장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입력해라 나오고, 기본적으로 주소하고 동호수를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건축물 대장입니다. 건축물 대장이고, 이건 고릴라 살고 있는 집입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건축물 대장에 내진설계 적용 여부라고 되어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실제로 보면은 내진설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여기 보시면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제가 이걸 뽑았는데, 실제로 공무원들이 그 결, 그걸 내용을 넣지 않아 가지고 많은 아파트, 많은 건축물들이 실제로 보면은 내진설계 적용 여부가 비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요 근래에 들어서 보니까 이 비어진 걸 채우고 있던데, 하지만 아직까지 비어져 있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어, 여기 아우름, 아우름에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다음에 어, 요거 안 적혀 있다 보니까 어, 엘에이치 아파트에서 어, 요번 경주 지진 이후에 저 고릴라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엘에이치 공문을 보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어? 내진설계 적용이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야, 이거 내진설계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어, 관리사무소에서 공식적으로 엘에이치로 공문을 보냈습니다. 그 공문에 대한 회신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그 지진은 보통 리히터 규모로 많이 그 하죠, 그죠? 그래서 리히터 규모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의 설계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의 설계 기준은 굉장히 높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엘에이치가 지은 아파트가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인데 해운대에 그 지금 현재 다 지었죠. 어, 그 엘시티 최고 백일 층, 그게 규모 칠 점, 리히터 규모 칠 점 영까지 견딜 수 있는 설계가 되어 있고, 다음은, 어, 해운대 두산 위버 더 제니스 팔십 층입니다. 여기가 지금 엘에이치하고 동일한, 어, 규모 육 점 오에서 육 점, 아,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의 기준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어, 해운대 아이파크도, 어, 동일하고요. 어, 그 다음에 부산국제금융센터가 재고 칠 점 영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엘에이치에서 짓는 아파트도, 어, 굉장히 내진 설계가 잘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실제로 그렇게 지어졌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도 <laughs> 실제로 지어진 거하고는 모르겠고, 다만 일단 내진 설계상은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것을 엘에이치에서 공문을 받아서 이렇게 확인을 했고요. 참고로 보니까, 어, 리히터 규모 칠 정도 되면은 모든 사람이 밖으로 달려나가고, 어, 설계가 시공된 건물은 피해가 없으나 부실 건물은 상당한 피해가 발생하는 걸로 적혀져 있고 굴뚝도 넘어진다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내진 설계에 대해 가지고 어, 뭐 잠깐 내용을, 요 내용을 확인할, 확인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 고릴라 부동산의 블로그로 들어오시면은 요 내용을 갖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엘에이치에서 보낸 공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음, 건축물의 내진 설계 기준에 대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리뷰를 하면은, 첫 번째, 어, 건축 대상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후에 인허가 된 거는 이 층 이상은 다 대상이다. 그 다음에 목조 건축물은 삼 층 이상이 대상이다 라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 집의 내진 설계를 확인하는 방법은 첫째는 아우름에서 확인 가능하고, 둘째는, 어, 민원 이십사의 건축물 대상 확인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어, 엘에이치에서 지은 아파트의, 어, 리, 그 내진 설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공문을 보면은 확인이 가능하다. 그까지 지금 이제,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부동산 지식을 읽어준 남자, 어, 고릴라부동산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